정리하면 칭찬 스티커 몇 장 줄 거예요? 자, 누구나 사람은 도움이 되고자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어릴 적에 방 치우면 1,000원 줄게, 엄마 안마해주면 500원 줄게, 아이들에게 약간 자본주의의 참맛을 알게 해주는 문화가 많은데요. 그것은 이제 아이에게 외적인 동기부여로 보상에 대한 갈망이 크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게 됩니다. 실제로 이제 예전에 근무했던 태권도장에서 칭찬 스티커로 조금 아이들에게 미션을 주곤 했어요. 그래서 이제 줄넘기 수업이 끝난 후에 사모님이랑 같이 정리해줄 사람, 도와줄 사람 이렇게 외쳤더니 아이들이 정리하면 칭찬 스티커 몇 장 줄 거예요? 라고 <laughs> 말하는 겁니다. 저 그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 보상요법은 즉각적인 효과도 있고 사실 어른들이 편하기 위해서 조금 사용을 하지만 또 빠르고 굉장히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사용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아이들이 내가 뭔가 보탬이 되겠다라는 마음보단 이걸 얻어야 되겠다라는 마음에 행동을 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우리 아이들한테 교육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의 두 번째 핵심 가치인 공헌, 즉 기여에 대한 부분에 교육을 많이 해야겠다 였습니다. 자, 식사 시간에 수저를 하나 놓으면 나중에 과자 먹게 해줄게가 아니라 이 힘을 함으로써 너가 우리 가족한테 보탬이 되었구나. 엄마의 수고를 덜어줘서 정말 고맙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된다면 이제 이 아이는 다음날도 자신이 도움이 되었다라는 사실에 너무 기뻐서 자기가 온 마음 다해 막 열심히 수저를 놓고 있을 겁니다. 이처럼 보탬이 되고자 하는 마음가짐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굉장히 중요해요. 아이들은 어른이 변화하면 순식간에 바뀝니다. 도장에서 아이들에게 올바른 마음가짐을 알려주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교육을 했어요. 우리가 환경의 날을 맞이해서 그러면 얘들아 우리가 지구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이야기해볼까? 라고 했더니 아이들 다 압니다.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그 후에 실천하는 친구들을 저희가 관찰합니다. 몰래 지켜보죠. 자, 쓰레기를 저희가 몰래 하나 툭 버려놓고 <laughs> 어떤 친구가 줍는 것을 목격한 후에 공개적으로 칭찬해줍니다. 이 친구 덕에 우리 도장이 깨끗해졌고 우리 사범님, 관장님에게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됐어. 정말 감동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칭찬 스티커를 그때 뭐 나와서 주거나 이러지 않았어요. 그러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들은 계속해서 이제 땅만 보고 다닙니다. 자그마한 먼지가 없을까, 뭐가 떨어질 게 없을까 하고 이제 그 부분이 가정에서도 이루어지게 됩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들어보면 사실 큰 게 아닌데 보통 이제 미션을 주고 쓰레기 몇 개 주워오면 사진 찍어서 뭐 칭찬 스티커 뭐 10개 모으기 뭐 이런 게 있어요. 그 뭐 포인트나 이런 보상을 주는데 사실 저희는 그런 교육을 조금 좀 하지 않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그러다 보면 이제 우리 아이들이 잠재의식 속에 아, 이거 하면 칭찬 스티커 받겠지? 이거 하면 뭐 500원 받을 수 있겠지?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겠지? 생각으로만 가득 차게 되고 이걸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본질을 잊게 됩니다. 보상을 하는 어른들도 마찬가지이고요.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교육이 빠지고 그저 그냥 간단하게 이건 좋은 거니까 스티커 몇 장으로 끝내게 되는 거죠. 이거에 대한 일화가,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 뭐 들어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제 어떤 할아버지께서 집 앞에 아이들이 막 5명이 막 놀고 있는 거예요. 너무 시끄러웠던 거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갔어요. 아이들한테 가서 너네 내일도 놀면 할아버지가 1,000원씩 줄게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어때요? 나 1,000원 받는데 뭐 가야지 이러고 또 다음날 와가지고 더 시끄럽게 놉니다. 자, 그래서 할아버지가 너네 오늘도 너무 잘 놀구나. 그럼 내일도 놀면 할아버지가 2,000원 줄게 이렇게 한 거예요. 또 아이들이 또 더 신나. 어머, 이번엔 2배래. 우리 2,000원이면 아이스크림 5개 먹을 수 있어. 막 이러면서 <laughs> 또 온 거죠. 자, 그리고 다음날 되자마자 이제 아이들이 더 신나게 놀면서 할아버지가 나왔어요. 그때 아이들이 첫 번째로 한 말이 뭘까요? 네. 할아버지, 얼마 줄 거예요? 이렇게 한 거예요. 자, 그러자 할아버지가 응? 이제 너네한테 돈 줄 수가 없어 라고 얘기한 거예요. 자, 그러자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아이, 뭐야 하면서 다른 데로 갑니다. 이처럼 동기부여가 외부로 치우쳐진다면 쉽게 돌아서 버리는 것이 사람의 마음이에요. 아이들한테 어떤 부분을 가장 많이 교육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항상 이 본질을 기억하자. 무엇을 오늘은 하나를 교육해야 될 것인가. 이거를 아이가 스스로 왜 해야 되는지 느낄 수 있도록 얘기해 주는 것이 이제 저희 어른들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칭찬 스티커를 주거나 어떤 외적인 동기를 주는 것만큼 빠르거나 간단하거나 하지 않아요. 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그 오래 걸린 만큼 지속되는 힘도 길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